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라는 책입니다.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참 심오한 질문이기도 하면서 무엇을 위해 살지라는 생각을 하며 고민을 하게 하죠. 언뜻 생각할 때 돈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게 그리 간단한 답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환경과 경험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사시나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목적을 생각하고 삶을 사는 것과 아닌 것은 천지 차이라는 것입니다. 이 책에 소개된 내용, 빅터 프랭클의 나치 강제 수용소에서 오랜 시간 강제 노역을 하고 그리고 가족들은 죽음을 당합니다. 그런 절, 절망적인 상황에서 빅터 프랭클은 오직 글쓰기에 매달렸습니다. 글을 쓰고 또 썼다고 합니다. 빅터 프랭클이 강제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사람들과 다르게 가치를 인정받는 부분이 바로 목적의식입니다. 그는 글을 쓰면서 그의 삶의 목적을 끊임없이 둘러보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글쓰기는 참으로 참으로 좋은 삶의 목적 성찰 도구입니다. 여러분, 종이와 펜을 들고 조용한 방에서 끄적여 보십시오. 당신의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저는 제 지식과 지혜를 넘칠 수 있을 때까지 책을 읽고 글을 쓰고 개선 행동을 하여 성장하여 타인에게도 긍정적이고 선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게 제 삶의 목적입니다. 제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하루 무의미하게 다니는 것보다 잘 생각해 보시면 아주 긍정적인 타자공헌에 대한 목적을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직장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은 돌아가지 않겠죠. 우리가 편하게 쓰는 컴퓨터를 사용할 수 없겠죠. 식사를 할 수 없겠죠. 모두 타인의 도움으로 이렇게 편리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목적을 생각하십시오. 글을 쓰십시오. 그리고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